지금부터 여러분께 메이플스토리 투의 콘텐츠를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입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은 원작에서도 중요한 요소였죠. 다양한 의상과 세분화된 슬롯으로 저마다 개성있게 코디할 수 있었는데요. 메이플스토리 투의 커스터마이징은 이런 점을 충실히 재현함은 물론 쓰리디라서 가능한 것들을 누구나 쉽고 간단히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스타일을 바꿔봅시다. 왠지 멋을 부려보고 싶은 날이네요. 머리를 한껏 뾰족하게 세워봅시다. 청순한 분위기를 내볼까요? 머리를 위로 올려 묶은 후 길이를 조정해주면 간단하네요. 머리가 길어서 답답해 보여요. 앞머리와 뒷머리의 길이를 줄였더니 훨씬 단정해졌습니다. 산지 얼마 안 된 모자인데 벌써 질렸다면 모자를 푹 눌러쓰거나 돌려쓰면서 색다른 느낌을 내보세요. 원하는 스타일의 아이템을 찾을 수 없나요? 친구나 길드원들끼리 단체복을 맞춰 입고 싶은가요? 메이플스토리 투에서는 유저가 직접 아이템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가지고 싶어하는 럭셔리한 가방을 만들거나 좋아하는 야구팀의 복장을 만들어서 단체로 맞춰 입고 응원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그런 우리의 모습을 벽보로 붙여 알릴 수도 있습니다. 원작의 또 다른 특징으로 아케이드 요소를 꼽을 수 있는데요. 메이플스토리 투 역시 이 부분을 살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메이플월드 곳곳을 모험하려면 여러 가지 이동 방식을 활용해야 합니다. 사다리와 이동 발판으로 새로운 길을 찾으면서 미지의 지역을 발견해봅시다. 가끔은 이렇게 위험에 처할 수 있지만 암벽 등반 기술이 있다면 가파른 절벽도 쉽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장치나 로프를 사용하면 숨겨진 지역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맵 곳곳에 있는 오브젝트를 집어들 수 있습니다. 큰 건물을 들고 다니거나 주변의 오브젝트를 집어들어 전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필드에서 우연히 발견할 수 있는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행운이 따라준다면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먼 곳으로 이동해볼까요? 그 밖에 다양한 콘텐츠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블록으로 만들어진 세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세 번째로 소개하고 싶은 콘텐츠는 건설입니다. 마을이나 필드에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땅이 있습니다. 여럿이 모여 사는 값싼 공동주택부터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대지까지 다양한 종류의 땅이 존재합니다. 위치가 좋고 넓은 땅일수록 아주 비싸서 이런 땅을 가지려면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땅을 구입했다면 마음대로 꾸밀 차례입니다. 건설 모드로 전환하여 원하는 곳에 오브젝트를 배치합니다. 땅에 건물을 배치한 후 건물 내부를 꾸밀 수 있습니다. 내 땅에는 꾸미기 오브젝트뿐만 아니라 기능성 아이템을 놓을 수 있습니다. 상자를 배치하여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고 특별한 효과를 가진 기념품을 배치할 수도 있으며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마네킹에 입혀서 전시하거나 입혀둔 아이템을 원격으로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건설은 퀘스트 등 다른 콘텐츠에서 활용되기도 합니다. 잘 보셨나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내용이지만 이 자리에서 공개합니다. 내가 만들고 운영하는 미니게임입니다. 원작에서 재미있게 즐겼던 이벤트나 파티 퀘스트를 기억하시나요? 건설을 활용하여 내가 직접 던전이나 미니게임을 만들고 운영해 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던전을 만들어 봅시다. 실내에 장치를 배치하고 어떻게 동작할지 설정합니다. 다른 유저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던전이 되었네요. 방금 만든 던전을 조금 고쳐볼까요? 문과 같은 장치를 배치합니다. 이렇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운영하는 묘미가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것 없어요. 처음에는 티비나 벽난로를 끄고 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시스템을 응용하면 미니게임을 만들 수 있습니다. Side view로 바뀌는 카메라를 설치하면 원작과 비슷한 미니게임이 됩니다. 각종 장치와 또 다른 종류의 카메라를 설치했더니 대전 방식의 미니게임이 되었습니다. 많은 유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트랩 마스터입니다. 블록이 사라지는 패턴을 잘 보고 움직여서 끝까지 살아남아야 합니다. 초기에는 잘 만들어진 미니게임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나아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공유하고 즐기는 모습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메이플스토리 투의 핵심 콘텐츠인 커스터마이징, 아케이드, 건설, 그리고 미니게임 만들기에 대해 보셨는데요. 이외에도 더욱 다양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